안녕하세요. 실천적 투자자입니다. 오늘 주로 나누고 싶은 내용은 소유 개념 투자인데요. 주식 투자할 때 또 중요한 게 여러 가지 있죠. 근데 어떻게 보면 되게 상식적인 부분이 많고 그래서 저희가 받아들이기가 어렵진 않아요. 제가 이전에 한번 다루었던 내용인데 습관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것과 연관되는데요. 제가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한번 시작하면 그건 이제 습관이 되니까 습관이 잘 안 변하거든요. 그래서 투자할 때 어떤 식으로 할까 방향 설정을 먼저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이유는 되게 단순합니다. 제가 만일 차트 매매를 한다, 아니면 기업 가치를 도외시하고 주가만 보고 매매한다. 근데 만약에 그런데 돈을 벌어버려요. 그럼 이제 그 방식 계속 고수할 거 아니에요. 문제는 금액이 커진 다음에 큰 금액 운영한 다음에도 그런 식으로 한단 말이죠. 근데 궁극적으로 바람직하지 않은 걸 하다 보면 바람직하지 않는다는 것은 나중에 탈이 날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근데 좀 더 바람직하고 현명한 방식으로 투자하는 것은 지속성이 계속 좀 길기 때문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돈을 벌었어요. 정상적인 방법, 제가 말한 정상적인 방법을 하면 워렌버핏 방식이겠죠. 근데 워렌버핏은 주식을 매수할 때 어떤 식으로 매매할까요? 매수할까요? 그냥 돈을 벌든 안 벌든 주가가 올라갈 종목을 골라서 매매를 할까요? 아마도 그러지 않을 거예요. 기업 가치 계속 상승할 가치가 있는 종목을 선별한 다음에 그 종목들 위주로 매수한 다음에 홀딩하는 거죠. 그래서 기업 가치가 쭉 증가하면 거기에 상하는 주가, 그에 상하는 주가 곱하기 총 주식수인 시총이 올라갈 걸 경험을 하셨겠죠, 젊은 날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가치 있는 그런 기업 가치가 계속 증가할 종목을 주로 처음에는 매매를 하는데 궁극적으로 매매를 하겠지만 매매를 하기 전에 그런 종목만 이렇게 리스트 뽑아서 딱 놔두겠죠. 그래서 장기간 지켜본 다음에 아, 이 회사는 통째로 먹고 싶다. 실제로 통째로 먹는 경우도 있었죠. 최근에 이제 그러진 않는데 일부분을 사잖아요. 그런 기업을 리스트 뽑은 다음에, 그러니까 소유자가 되고 싶은 종목을 리스트 뽑은 다음에 그 종목 n분의 1 일정 부분을 매매해서 매수해서 기다리는 작정이 버핏의 주요한 방식이에요. 그게 바로 소유 개념 투자거든요. 소유 개념을 투자를 하려면 소유자가 되고 싶다, 어떤 기업은 그건 뭘 의미할까요?
아니요. 소유 개념을 투자하려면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저도 예전에 가게를, 조그만 가게를 좀 했는데, 한 9년 했는데요. 그래서 아마 그런 개념이 조금 더 박혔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돈을 안 벌어요. 번대요. 벌 거래요. 제가 그걸 살까요? 쉽지 않죠. 그냥 가짜니까. 근데 이제 주식판은 안 버는 기업도, 자산가치 없는 기업도 주가가 올라가요. 문제는. 그래서 막 회사가 현금이 엉망이에요. 근데 주가가 올라간단 말이죠. <laughs> 그래서 이제 자주 이제 언급한 에코프로, 에코피엠은 현금 상황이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그러니까 현금이 뭐 벌기도 하겠지만 나가는 거 워낙 크기 때문에 계속 현금이 안 좋아. 영업활동 현금이 마이너스예요. 투자활동 현금 흐름은 보시면 투자를 해야 되니까 매출 증가하니까, 그 매출 증가한다는 것은 제조업이니까 기반 시설을 늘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투자해야 되겠죠. 유형자산 증가가 계속 있잖아요. 그러니까 현금은 안 들어오는데 마이너스인데 투자는 계속해. 근데 그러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재무활동 현금은에서 차입금 땡겨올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근데 이제 기업이라는 것은 그걸 계속 유지할 수는 없잖아요. 빌리는 데도 한계가 있고 이자 나간 것도 많은데, 그래서 뭐 어떤 금융기관이 볼 때 에코프로가 매출 증가해요. 그러니까 대주고 싶죠. 왜냐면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하지만 무한정 빌릴 수는 없잖아요. 왜냐면 현금이 안 좋으니까 날이 못 갚을 거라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어느 시점에서 탈이 난단 말이에요. 탈이. 그래서 일정 기간은 매출 발생하니까 금융기관도 돈을 대주고 싶지만 계속 영업활동 현금이 마이너스니까 못 받을 수 있다 생각하면 어느 순간에 이제 차입금을 안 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차입금을 에코프로, 에코피엠은 기업까지 계속 매출 증가시키기 위해서 차입금 땡겨와서 기반 시설을 지어야 되니까. 근데 금융기관 입장에서는 계속 돈을 빌려줄 수 없단 말이죠. 그러듯이 이게 현실이에요, 현실. 그렇지만 주가는 달라요. 주가는 왜냐면 인간의 욕심이 개입되는 세계이기 때문에 이 회사가 영업활동 현금이 마이너스든 뭐 그걸 떠나서 물론 이제 매출 아예 안 나오는 예전에 바이오 이런 기업을 올리는 거하고는 좀 달라요. 진짜 좀 달라. 매출이 진짜 증가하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언급했지만 매출 증가하더라도 영업 이익률이 영업이 어느 정도 나오면서 매출 증가한 거하고 영업이 형편없어. 박리다매 기업이야. 에코프로, 에코피엠은 박리다매 기업이에요. 전형적인 을기업이에요. 그러면서 매출 증가한 건 또 다르단 말이죠.
근데 저희가 잘 인식하겠죠. 우리나라에서 훌륭한 기업들, 또 미국에서 되게 큰 기업들을 보시면 나중에 이제 제가 이제 적극적으로 권한 책이 100배 주식이라는 책인데, 거기 보면 아마존도 보면 영업이익률을 높일 수 있는, 굉장히 높일 수 있었어요. 근데 이건 이제 재무제표 이야기하니까 어차피 나중에 이제 설명하면 알게 될 부분이긴 한데, 마진을 많이 남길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투자를 해야지, 투자를 많이 함으로써 매출 증가해서 캐팔, 이제 회사를 크게 늘리기 위해서 영업이익률이 더 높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정한 영업이익률을 유지하면서 매출 증가시켰어요, 아마존은. 그러니까 얘는 시장 지배라는 그런 기업이잖아요. 근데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은 시장 지배를 할 수가 없어요. 하청업체예요, 하청업체. 근데 하청업체인데 전기차 그 업황이 좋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관심이 가고 매출로 폭발했단 말이죠. 근데 문제는 이 회사가 영업이익률이 되게 낮아요. 영업이익률이 낮다는 것은 제가 이제 계속 강조하지만, 영업이익률이 낮다는 것은 박리다매 기업이에요. 전형적인 을기업은 영업이익이 높을 수가 없어요. 왜? 갑한테 못 당하잖아요. <laughs> 그래, 네가 의미 있는 뭐 나한테 필요한 기업이니까 매출 늘려줄게, 나한테 줘. 그렇지만 네가 많이 남긴 건 못해. 왜? 너 말고도 다른 사람들, 다른 기업도 나한테 부품을 댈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남겨. 이게 영업이익률에서 딱 나타나는 거군요. 제가 다른 이야기를 잠깐 했는데, 소유 개념 투자를 만약 하게 된다. 그러니까 버핏은 어떤 투자를 할까요? 저희가 궁극적으로 되고 싶은 모델 있잖아요. 모델이 되게 중요하죠. 어떤 분야든지. 왜냐면 그분처럼 똑같을 수는 없어. 그렇지만 검증이 많이 되신 분들을 저희들은 모델로 삼아야 되니까, 그중에 이제 넘버 원은 당연히 워렌 버핏이잖아요. 워렌 버핏이 투자할 때 어떤 식으로 투자하죠? 어떤 회사를 매매할 때, 매수할 때 통째로 사고 싶은 기업이 있어. 그 중에 일부를 산다는 개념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거든요. 물론 예전에는 통으로 샀죠. <laughs> 진짜 통으로 사버리고, 지금은 통으로 산다기보다는 일부를 매수하는데, 근데 이제 저가 나름 이제 버핏 관련 책을 많이 읽었다 했잖아요. 뭐 40, 50권 넘을 거예요. 근데 내용이 비슷해요. 지금 이제 그렇게 뭐 많은 책을 읽으라는 말을 권하진 않아요. 내용이 비슷하니까. 처음에는 이제 제가 이제 못 모르니까, 버핏이 최고봉이니까 책을 많이 읽었죠. 근데 내용을 보면 대부분 좀 비슷하다고 했잖아요. 소유 개념이 되게 중요해요. 제가 이제 버핏은 강조한 내용이 여러 가지 있죠. 그중에 이제 ROE도 중요하고, 그렇죠? 그다음 이제 자본 지출, 돈이 들어오되 얼마큼 나가느냐, 적게 나가는 기업을 좋아하고요.
또 뭐냐? 통째로 사고 싶은 기업을 사요. 통째로 사고 싶은데 통째로 살 수 없는 상황 있잖아요. 최대 주주가 지분이 너무 높고 그리고 팔 생각이 없어. 그러면 최대 주주가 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사가지고 그 괜찮은 경영자 키우는 그런 기업의 일부를 소유해서 그만큼 수익을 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소유는, 소유권이라는 것은 한 기업을 한 명, 소유권 갖고 있는 사람 한 명이에요. 제가 말하는 소유권은 이제 그걸 지배력이 갖고 있는 그런 소유권 말이죠. 그렇지만 이제 저희는 이제 그렇게는 할 수 없으니까 좋은 기업이다 생각하면 소유자 개념으로 투자를 하죠. 아, 이 회사가 소유자 되고 싶어. 근데 실제로 소유자는 될 수 없으니까 그 일부를 사서 그분이 향후 누리게 될 그런 이익이라든지 수익을 같이 누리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하시는 게 버핏이거든요. 버핏이 최근에 이제 많이 투자한 기업이 애플이잖아요. 버핏은 예전에 이제 기술 기업을 싫어했는데 버핏이 애플을 투자한 이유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기술 기업이라기보다는 산업, 뭐 생활 밀착형 기업. 그러니까 애플이라는 기업이 미국 사람들에게 없으면 안 될 기업이라고 인식을 한 거예요. 그래서 기업을 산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엄청난 수익을 누리고 있는 상황이고, 버크셔 해서웨이, 그러니까 버핏이 운영하는 그 버크셔 해서웨이의 상당 부분, 상당 자산을 차지하는 게 지금 애플 소유권이잖아요. 애플 일부 온 게 주식이죠. 주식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제가 이런 생각을, 저는 이제 가게를 해서 더 그런 생각이 강할 수도 있죠. 근데 소유 개념 투자한다 해서 돈을 갑자기 버냐, 그게 아니고 소유 개념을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는 그게 진짜란 말이에요. 주식 투자는 가짜가 많아요. 정말 가짜 많아요. 근데 가짜로 투자해도 돈을 벌기는 하는 게 이게 문제인데, 그래서 자산가치도 별로예요. 수익가치도 별로예요. 미래가치도 별로예요. 여도, 그러니까 자산가치가 안 좋고 수익가치만 좋아도 투자할 수는 있어요. 자산가치, 수익가치 안 좋지만 미래가치 좋을수록 좋아도 투자할 수는 있긴 해요. 돈도 벌어요. 왜? 주가가 날아가거든요. 그렇지만 그런 식으로 투자는 허점이 있단 말이에요. 나중에 탈이 나는 거예요. 탈이 난단 말이죠. 소유 개념을 투자를 한 이유는 제가 앞으로 주식 투자를 오랜 기간 할 텐데 그 오랜 기간 동안 탈이 안 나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소유 개념을 투자하자는 거예요. 소유 개념 투자를 왜 하냐면은 좀 철저한, 그러니까 기업 분석할 때 좀 더 일반적으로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소유 개념 투자를 안 해요. 왜냐면 기업이 발전한 것을 n분의 1로 나눠가려는 개념보다는 주가가 올라갈 만한 종목을 사가지고 먹어요.
그렇게 된 이유는 뭐 본인이 가장 뭐 선택한 부분이 있지만 기관들이 그러거든요. 기관들이 저희가 뭐 어떻게 보면 기관들 많이 추정하긴 하죠. 근데 버핏은 안 그래요. 버핏은 안 그래요. 버핏은 기관 리포트를 안 본다 그러잖아요. 어떻게 보면 리포트를 본다는 게 모순이 있죠. 왜냐면은 버핏이 수준이 이런데 기관들 수준이 여기단 말이죠. 근데 그 사람들은 리포트를 보며 투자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공부를 이만큼 하면 수준이 여기인 기관들 리포트를 보면서 투자하는 게 어리석을 거잖아요. 그쵸? 맞겠죠? <laughs> 맞을 거예요. 근데 공부를 안 했어. 이 수준이야. 그럼 기관들이 여기 수준이다 생각이 들어. 그러면 자기보다 수준이 높아 보이는 기관들의 말을 그들의 리포트를 보고 투자할 거잖아요. 근데 버핏은 여기 수준이야. 그럼 기관들이 여기 수준이니까 이분들의 리포트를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잘 본 다음에 투자 가치가 있으면 자기 경험론과 합쳐가지고 투자하겠죠. 요는 소유 개념을 투자한 이유는 저희가 투자하는 기간 동안 탈이 나지 않는 투자를 하기 위한 거죠. 그리고 만약에 소유 개념 투자, 실질적으로 이제 뭐 통으로 하는 건 아니죠. 대신 소유 개념 투자한 이유는 아까 말했듯이 탈이 안 나는 투자를 하기 위한 거고, 소유 개념을 투자를 만약에 제가 하고 싶다. 근데 먼저 결정을 해야 되겠죠. 아, 나는 이 회사를 통으로 먹고 싶다. 이런 개념을 통으로 먹는 그런 투자가 이제 소유 개념 투자와 비슷한 건데 똑같은 말이라 할 수 있죠. 근데 만약에 이 어떤 기업을 사고 싶다. 물론 저희가 통으로 사고 싶은 기업은 정말 소수예요. 정말 소수예요. 제가 만약에 어떤 돈이 있어요. 막 돈 많이 있어. 막 예를 들어서 1조가 있어. 근데 나는 돈은 있는데 기업은 아직 없으니까 기업을 사고 싶어요. 기업을 사는 이유가 뭐죠? 얘 좋은 기업을 사려잖아요. 그럼 얘가 알아서 돈을 벌어요. 자산도 쌓이고 주가치도 막 좋으니까. 그러면 가만 놔둬. n분의 1만 갖고 있는데, 근데 이 회사 가치는 계속 증가해요. 그럼 어떻게 제가 이제 투자한 가치도 증가할 거 아니에요. 주식투자가 그런 거잖아요. 제가 직접 하진 않아. 근데 좋은 경영자, 좋은 사업, 비즈니스 모델 갖고 있는 기업을 투자하면 그들이 내 자산을 늘려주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주식투자는 그런 거예요. 부동산과 다르요. 부동산은 물가 상승률만큼 오르지만 실제로 돈을 이렇게 획득하진 않잖아요. 근데 기업은, 좋은 기업은, 나쁜 기업은 빼고 좋은 기업은 현금으로 계속 좋으니까 돈이 계속 쌓여요. 그쵸? 또 매출이 증가하면서 쌓인 속도도 더 커지고, 그쵸? 그런 걸 먹는 이제 투자 방식이 주식투자 하는 거거든요. 다시 소유 개념의 투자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나는 소유 개념 투자가 마음에 드는데, 납득이 되는데, 상식적인데, 이러면 소유 개념 투자를 시작하셔야 돼요. 저는 이제 그걸 시작을 한 거죠. 근데 이제 그래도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도 어려움이 있는 게 주식 투자거든요.
왜냐면 기업 가치 계속 증가해요. 이렇게 쭉 증가하겠죠. 이제 안 보는 게 많다니까. 근데 주가는 따라서 오르냐? 아니에요. 상당 기간 옆으로 횡보할 수 있어요. 근데 기업가치 증가하는데 주가가 가만히 있을 수 있냐? 예, 그런 경우 널렸어요. 근데 문제는 주가 이제 자기가 사는 매수가 그 시총보다 커질 때 파는 거잖아요. <laughs> 주식자는. 근데 기업가치 계속 증가해도 주가는 횡보. 근데 횡보를 4년 할 수 있어요. 아프리카 TV에도 4년 횡보했거든요. 그러면 기업가치 증가하는데 시총이 안 올라가니까 못 팔잖아요. 그렇죠? 만회치고 팔 수는 없잖아. 잘 버는 기업인데. 근데 4년 동안 생활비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laughs> 힘들죠. 그래서 아무리 좋은 고수더라도 제가 본받고 싶은 궁조 되고 싶은 게 주식사 고수잖아요. 그러더라도 이 기간 횡보하는 기간 동안을 버틸 수 있는 현금이 없으면 못 버텨요. 그냥 팔아버려요. 더 낮은 가격에 팔아. 기업가치는 계속 증가하는데 주가는 더 떨어질 수 있단 말이죠. 너무 많은 사례가 있어요. 그러니까 소유개념 투자한다 무조건 바로 보냐? 그건 아니야. 그렇지만 궁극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투자가 소유개념 투자예요. 궁극적으로 맞는 투자, 궁극적으로 버핏이 하는 투자가 소유개념 투자인 거죠. 그러면 제가 소유개념을 투자하고 싶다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소유개념을 투자하게 된다면 어떤 게 필요할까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소유개념 투자는 이 좋은 기업을 사서 이 회사의 자산가치가 증가하잖아요. 그러면 저도 같이, 제가 실제로 경영은 안 하지만 이 회사가 자산가치 증가하면 제 돈의 가치도 이렇게 증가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뭘 보고 소유개념 투자하려면 어떤 게 필요하죠? 이 회사 어떤 회사가 파악이 되잖아요. 그쵸? 근데 회사를 파악하는 가장 객관적인 지표가 재무제표예요. 물론 많은 분들이 앞으로도 과거에도 현재도 미래에도 회사의 재무상태를 안 볼 거예요. 그래도 벌기도 하단 말이죠. 주식차로 돈을 벌기는 해요. 근데 버핏이라면 어떨? 본인이 버핏이라 쳐요. 그러면 회사 상황을 파악 안 할까요? 하겠죠, 당연히. 왜? 적은 돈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버핏은 조단위로 투자하게 되잖아요. 그쵸? 근데 당연히 이 회사가 어떤가, 재무상이 어떤, 재무상은 어떤 객관적인 지표예요. 물론 미래는 안 보여. 물론 저희가 이제 경제 해자 개념을 제가 최근에 말 안 했으니까, 경제 해자 개념은 당연히 과거 잘 벌고 현재 잘 버는데 미래에도 잘 벌 가능성이 높은 업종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원천이라 하는데 그걸 보고 원천에 부합한다. 그러면 투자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이제 기관들은 이제 저희 개인 투자하는 기관의 그런 말들을 많이 수용하잖아요. 기관은 그런 투자 아니에요. 경제 해자를 보는 투자가 아니에요. 과거에도 못 벌었어. 현재 못 벌어도 미래 잘 벌 것 같으면 투자하는 방식이 기관들 투자 방식이에요. 물론 이제 잘 버는, 과거 잘 벌고 현재 잘 벌고 미래에 잘 버는 기업도 투자하겠지만, 그런 기업이 소수예요. 소수니까 문제야. 근데 고객들이 맡긴 돈이 이만큼이야. 근데 과거 잘 보고 현재 잘 보고 미래 잘 볼 것 같은 기업만 사면 남은 돈은 어떻게 하라고요? 어쩔 수 없죠. 그래서 과거 못 벌어도 현재 못 벌어도 미래 잘 벌 거라는 가정 하에 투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만 그게 항상 맞냐? 미래 예측이 웃기는 것은 맞을 수도 있지만 틀리면 어떻게 돼요? 꼬꾸라질 거 아니에요. 꼬꾸라져. 이 시총 주가가. 그래서 저희 개인 투자는 미래 예측을 너무 중요하게 보면 탈이 나요. 탈이 나. 제가 만약 소유 개념으로 소유자 개념으로 투자한다면 과거 안 벌어, 현재 안 보는데 미래 좋다고 투자할까요? 그럴 확률은 없어요. 과거 잘 보고 현재 잘 벌어 미래 잘 벌까를 의심해서 투자해야 돼요. 그쵸? 그래서 소유자 개념을 투자하는 것은 저희가 장기간 동안 주식 투자하는 기간 동안 큰 탈이 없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소유자 개념을 투자하는 거예요. 버핏은 당연히 그렇게 하는 거고요. 버핏이 예를 들어서 제가 버핏이라고 생각해봐요. 돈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평생 동안 먹고 살 건 다 이미 있어. 그런데 그러면 그런 사람은 어떤 투자할까요? 과거 못 벌고 현재 못 벌자 미래 잘 벌 기업을 투자할까요? 그런 게 0%예요. 0%. 그럼 저희가 돈이 많 투자를 뭐 1조는 좀 심하니까 뭐 1,000억 있다 쳐요. 어떤 투자를 할까요? 과거 잘 벌고 현재 잘 버는데 미래를 잘 벌 수도 있는, 그러니까 검증된 기업 중에 하나 고르겠죠. 왜냐면 마음 편한 돈이 많은 사람이 불편한 투자 할까요? 마음이 졸이면서 이 회사 향방을 잘 모르겠지만 기대이면서 할까요? 그럴 확률은 없어요. 그래서 고수일수록 또 의심하고 또 의심. 그러려면 과거도 보고 현재도 보고 미래는 잘 보고 있지만 과거 현재 보니까 과거와 현재를 보니까 미래 잘 볼 확률이 되게 높다. 근데 그 원천이 제가 이제 경제 혜택 나중에 말하겠지만 그 중에 드는 몇 가지 되는데 거기에 부합하는 기업이다. 그때 사면 마음 편할 수 있는 투자하는 거거든요. 요는 소유자 투자는 더 잘 벌기 위한 투자가 아니라 저희가 하는 기간, 장기간일 거 아니에요. 그 장기간 동안 탈이 안 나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채택할 수밖에 없는, 채택해야 되는 투자가 소유자 개념 투자예요. 그러면 소유자 개념 투자는 제가 하고 싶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럼 저와 같이 하는 어떤 방식을 취해야 되는데, 버핏이 어떻게 할까요? 생각해 보세요. 제가 버핏이야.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소유자 개념을 투자한 게 소유하고 싶은 기업을 고를 거 아니에요. 고른 작업을 하죠. 하나하나 하나씩 보고 평상시 뭐 할까 버핏이 매매 잘 안 할 거란 말이죠. 소유자 개념으로 온 게 통째로 먹고 싶은 기업을 하나씩 골라요. 그다음 리스트를 뽑고 했지. 리스트를 뽑아요. 리스트를 뽑아. 리스트를 뽑은 다음에 근데 그런 소유자 개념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업은 소수예요. 미국에도 소수니까 우리나라는 더 소수겠죠. 제가 미국 투자를 지금 해본 적이 없고 관심이 있지만 해본 적은 없어요. 비싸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을 주로 이제 투자하는데, 주로 한 게 아니라 100% 투자하죠. 그래서 저도 버핏처럼 사고 싶은 기업이 리스트를 뽑아놔서 통째로 먹고 싶다. 왜냐면 자산가치도 계속 쌓이고 잘 버니까. 대신 이제 사지 못한 이유는 비싸니까. 비싸니까 매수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버핏은 어떤 투자한다고? 소유자 개념 투자하는데 통째로 사고 싶은 기업을 한 종목씩 고른 다음에 그 리스트 뽑은 다음에 관리하는 거죠. 그래서 이 회사 기업 가치보다 그 시가총액이 훨씬 시가총액이 적어 보일 때 아니면 적정해 보일 때 매수를 해서 떨어지면 어떻게 산 다음에 원래 주식시장은 원래 사면 무조건 떨어진다 생각하시면 마음 편한데요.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더 매수하는 거예요. 적정 가치라고 평가하는 시총이 있는데 그거보다 떨어지면 더 매수를 한 게 타당하잖아요. 상식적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투자하는 거니까. 그래서 소유자 개념 투자는 뭐다? 저희의 장기간 주식투자 기간 동안 탈이 안 나는 투자를 하기 위한 거다. 그래서 소유자 개념을 투자하면 이상한 기업, 당연히 오너를 보겠죠. 저희가 직접적으로 경영권에 관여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오너도 보고 그 회사가 영위하는 비즈니스 모델도 보고 당연히 회사 재무제표, 현금성 자산이라든지 재무제표, 재무비를 다 보겠죠. 그런 다음에 적정 시총인가. 그러니까 못 버는 기업을 싸게 사는 것보다 잘 버는 기업을 적정 시총에 사는 게 훨 나아요. 진짜로. 예전에 이제 버핏이 한 걸 제가 이제 그걸 들었지만 실제로 그걸 못했다 했잖아요. 예전에 싼 기업도 막 샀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이제 거의 그러진 않은데 저시청 빼고요. 그래서 그런 기업을 저희가 이제 리스트를 뽑은 다음에 소유하고 싶은 기업을 리스트 뽑은 다음에 그 중에 이제 주가 과하다고 떨어진 종목을 사가지고 그 기업은 계속 벌고 있어요. 주가만 떨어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벌다 안 벌다 이런 기업을 사면 어떻게 돼요? 마음이 당연히 저희들 마음이 불편하겠죠. 그런 기업을 아예 매수 안 하는 거고. 그러니까 물론 매매하죠. 기관들은 많이 매매해요. 자기 돈 아니니까. 하지만 저희 이제 버핏처럼 투자하고 싶으니까 버핏은 그냥 기업가 계속 증가한 기업이 있어요. 그냥 주가는 왔다 갔다 하잖아요. 더 비쌀 때도 있고 쌀 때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기업을 리스트 뽑은 다음에 외인들이 그런 걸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보면 잘 버는 기업들 대부분 외인이 비중이 높아요. 대부분 진짜 그래요. 한 종목씩 봐보세요. 잘 버는 기업 보면 외인 비중이 진짜 높은 기업이 많아요. 당연한 게, 왜냐하면 그분들은 자기들 선배들이 했던 그런 투자 방식을 고스란히 전수받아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왜냐면 검증된 거니까. 그러면 당연히 잘 벌었던 기업, 잘 벌은 기업, 앞으로 잘 벌 가능성이 되게 높은 기업 중에서 골라가지고 살 거 아니에요. 지분을 계속 높일 거 아니에요. 그쵸?
돈은 한정돼 있잖아요. 한정돼 있는데 모든 기업 살 수 없어. 그렇지만 잘 버는 기업을 사놓으면 나중에 시가총액이 증가하는 걸 알아요. 그 선배들이 말했으니까. 이게 저희도 똑같아요. 우선 소유자 개념을 투자하는 게 마음에 드냐? 안 들면 제 말에 의미가 없어요. 가치가 없는데 제가 말하는 내용이 납득된다. 아, 소유자 개념 투자하면 나중에 탈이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 소유자 개념을 투자하는데, 소유자 개념 투자하려면 회사를 파악해야 되잖아요. 그쵸? 통째로 사는 개념인 투자니까 파악을 하는 거예요. 자산가치, 수익가치, 미래가치도 감안하고. 그쵸? 또 말이 길어집니다. 계속 길어지는데요. 그래서 소유자 개념 투자는 잘 벌기 위한 투자, 이게 앞서서 저희 삶에 있어서, 주식 투자 삶에 있어서 큰 굴곡이 없게 방탄하게 갈 수 있도록 하는 거다. 그렇지만 기업가치는 쭉 증가해도 시총, 주가는 왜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아니면 이게 몇 년 동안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있어요. 기업가치 이렇게 증가해도. 그래서 주식투자가 어려운 거예요. 소유자 개념 투자가 쉽냐? 쉽지 않아. <laughs> 왜? 기업가치 증가해도 이 시가총액은 옆으로 횡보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게 몇 년이 될 수 있다는 거야. 어렵죠. 그래서 많은 분들은 기업가치를 약간 도외시하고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종목을 뭐 올라갈 것 같다. 그러면 사는 거예요. 그게 추세 추정이고, 그게 이제 차트 매매잖아요. 그래서 선택을 하셔야 돼요. 소유자 개념 투자는 뭐다? 가치 투자를 말한 거예요. 기업 가치를 감안한 거예요. 그래서 소유자 개념 투자는 결국 가치 투자를 한다는 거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가치가 없는데, 보이지 않는 가치가 없는데 투자하는 게 가치 투자일까요? 가치 투자는 보이는 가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업 가치가 뭔가에 대해서 개념이 좀 명확하게 서야 돼요. 근데 가치 투자한다 바로 돈 번다? 또 아니야. 그래서 힘든 거예요, 주식투자가. 그쵸? 그리고 이제 대부분 저희가 생각하는 고수들은 잘 안 나타나고 그런 말 많이 안 해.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워렌버핏이 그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회견도 많이 하고 뭐 강연도 많이 하니까, 근데 돈을 엄청 많이 벌었어. 그래서 그분들이 말이 확 와닿단 말이죠. 와닿는단 말이죠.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그런 분들이 활동을 안 해요. 앞으로는 활동 많이 하겠지만 존경할 만한 그런 가치가 넘쳐 흐르는 분들이 미국에는 많이 활동을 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없으니까 기관들만 듣고 막 투자하는 거죠. 근데 돈을 벌어버려요. 또 문제는. 그러니까 거기에 또 추세 추정, 또 잘 버는 사람만 나타남. 잘못된 투자를 했어, 망했어요. 돈이 다 소진됐어. 그분들은 안 나타나요. 이게 잘못된 투자라도 좋게 인식될 확률이 높아요. 버는 사람은 나타나서 그걸 홍보 역할을 하니까. 그래서 저희가 지향하는 바가 뭐예요? 워렌 버핏식 투자예요. 즉 워렌 버핏이 투자가 옳다는 걸 알잖아요. 근데 워렌 버핏은 어떤 투자한다? 소유자 개념 투자한다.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등시로 보면 가치 투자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시간이 빨리 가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